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영적 마중물이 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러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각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야곱이 백 크시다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영적 마중물이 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다시 약속하게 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겠습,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라는 의미는 부족하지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는 것이 정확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마지막으로 언약을 이행하지 못했을 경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게 되는 저주의 메시지, 저주의 경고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그렇게 하나님만을 섬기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잘못과 죄를 사하지 아니하시고 또 너희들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멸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마음, 이런 표현을 잘 포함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질투, 어, 부정적인 의미입니다만 이 질투가 일어나지, 나, 일어나기 위해서 전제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질투는요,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라는 감정이 내게 먼저 있지 않으면, 좋아한다라는 감정이 내게 먼저 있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는 감정입니다. 즉, 하나님은 사랑이 먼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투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한 언약적 사랑과 신실하심을 표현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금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오늘 그 말을 여호수아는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이 다른 신들에게 마음을 빼앗길 때 이를 용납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강한 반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사랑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섬길 때 하나님은 그것을 배신으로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반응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예수님도 이렇게 얘기하셨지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를 향한 깊은 사랑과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맺기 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할 때에 이를 용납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소중히, 아주 소중히 여겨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걸 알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바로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일 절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모든 일을 아는 자, 이것은요, 가나안 정복 전쟁을 경험했던 전쟁 일 세대 가운데 특별히 지도적 위치에 있었던 장로들을 가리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이란 이 구절의 표현은요, 가나안 정복 전쟁 시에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 강물이 끊긴 일이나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 함성으로 여리고성이 붕괴된 사건, 또는 기브온과의 전투에서 태양이 아얄론 골짜기에 멈췄던 그런 기적, 모든 전쟁과 정복 그리고 기업 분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행하셨던 일을 총체적으로 가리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여러 사건들을 실제로 체험한 자들은 자신들의 신앙을 지켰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생존해 있는 동안 그 사건을 체험하지 못한 자들까지도 하나님만을 신앙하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사는 날 동안을 직역하면 그리고 날들의 전부이며 일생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은연중 여호수아와 당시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순종보다는 그들의 사후에 이어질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예상하게 만드는 복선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말씀은 아름다운 구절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의 역사를 아는 사람이라면 어떤 의미, 이중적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알고 신뢰하고 따랐던 사람들이 있는 동안 하나님을 섬겼지만 이들의 죽음 이후에 그렇게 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을 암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사실 실제로 여호수아서 다음의 책인 사사기 초반부터 이런 내용이 드러납니다. 사사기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오늘 읽었던 본문이 그대로 한 번 더 구체적으로 표현되어지는 사사기 이 장 말씀이었습니다. 참으로 비극적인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분의 뜻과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세대의 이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 세대와 함께 사는 우리 자녀들이 이 은혜를 볼 것이며 이 역사를 알 것이며 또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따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 세대에 우리가 부흥을 경험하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 자녀들 또한 부흥을 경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부흥을 갈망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여호수아를 읽고 묵상하는 오늘 이 마지막 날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세대에 부흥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이 부흥에 우리 자녀들도 이 부흥을 보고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심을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모두 알고 확신하고 더 신뢰하는 이 영적 부흥의 역사가 우리 시대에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의 부흥은 다음 세대들이 보고 갈망하고 부르짖을 수 있게 되는 아주 중요한 교육의 방법이 된다라는 것이요.
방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을 길어올 때 마중물이 필요합니다. 이 마중물이 있어야 물을 기를 수 있다라는 것. 저와 여러분이 마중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마중물의 헌신으로 인하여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을 누리고 구원의 은혜와 감격과 또 우리의 자녀들이 그 다음 자녀들에게 세대가 세대를 이어 복음을 나눌 수 있는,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영적 가문과 영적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마지막 장 마지막 구절의 내용들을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 세대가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할 때에 우리 자녀들도 이 부흥을 보며 그들도 부흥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을 함께 경험할 때에 그들 속에서도 그 자녀들을 향한 이 부흥의 은혜와 부흥의 사랑과 부흥의 갈망이 그들 안에 머물게 되는 것처럼 그런 삶, 그런 기도, 그런 헌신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을 향하여 영적 마중물이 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물질과 교육과 올바른 양육뿐만 아니라 신앙의 그 핵심, 믿음의 핵심을 저 아이들이 먹고 마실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부모들이 영적 마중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